안녕하세요 여러분, 꼬예유 한예찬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마인크래프트가 아닌 십만 구독자 기념 Q&A를 한번 진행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어저께 십만 유튜버가 됐습니다. 예, 엄청 오래 걸렸죠? 어, 한번 볼까요? 자세히 제 채널 한번 볼게요. 제 채널을 보면은, 자, 가입일이, 채널 가입일이 이천십사 년 칠월 십사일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육 년가량 채널이 만들어진 상태로 있었고, 실제적으로 제가 영상을 막 올린 시간만 따지면은 거의 한 삼 년쯤 될 것 같아요. 마크 올렸다가 뭐 에이펙스 했다가 배그 올렸다가 다시 마크로 왔는데, 어, 뭐 이런저런 일도 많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십만 유튜버를 좀 오랜 기간 동안, 에, 오랜 기간 동안 달성하지 못하다가 드디어 십만 유튜버가 달성이 됐는데, 그 기념으로 한번 Q and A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저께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Q and A 진행하려고 댓글 달아달라고 했는데 댓글이 무려 삼백구십사 개가 어, 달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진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바로 가시죠! 자, 일단은 뭐 질문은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많이 막 달았네. 오. 자, 볼까요? 첫 번째 질문, 당신의 본명은? 두 번째, 당신의 키는? 세 번째, 여자인가 남자인가? 네 번째, 몸무게는? 다섯 번째, 뭐 자, 뭐 차례대로 한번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신의 본명은? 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건데 제 이름은 한예찬입니다. 너무 놀랍죠? 제 본명은 한예찬이에요. 자, 두 번째, 당신의 키는? 어, 키는 백칠십일입니다. 세 번째, 여자인가 남자인가? 남자입니다. 네 번째, 몸무게는? 어, 몸무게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였어요. 칠십, 육십구, 칠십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은 팔십오, 팔십육 왔다 갔다 합니다. 제 인생 최고의 몸무게고요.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뭐 드는데 지금 제 옆에는 녹차 라떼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똥을 하루에 몇 번을 싸는지. 왜 궁금한 거야? 두 번 쌉니다. 여섯 번째, 램님 집들이 갔다 왔는지. 어, 못 갔다 왔습니다. 집 주소는 아는데요, 집이 좀 멀어요, 저희 집이랑. 그래가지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으니까 한번 다른 댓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본명이 한예찬인가요? 그렇다면 서연이 책을 쓴 작가와는 다른 사람인가요? 서연이? 아, 아, 작가님! 어, 서연이! 어, 다른 사람입니다. 근데 이 한예찬 작가님은 어, 제가 초등학교 때 네이버에 제 이름 써봤을 때 나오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저보다 <laughs> 훨씬 오래된 예찬님입니다. 예, 저 아니에요. 다른 유튜버들과 함께하는 서버 뉴띵마을을 만드실 생각은 없나요? 예시로 뉴띵마을을 적어주셨는데, 어, 만들고는 있습니다만 확실히 진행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일단 만들고는 있습니다.
십만 되기까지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소감 한마디. 그냥 그래요. 예, 그냥 그렇고 뭐 달라진 게 없어요. 그냥 십만이든 구만이든 십일만이든 똑같을 것 같습니다. 어휴, 야, 길다 이번 거. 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그냥 주변 사람들이, 나랑 같이 방송하던 사람들이 마인크래프트 유튜브를 하니까 그냥 같이 시작했어요. 예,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구독자 십만 명이 된 소감은? 어... 구독자 십만 명이 된 소감 아까 말했고요. 세 번째, 하루에 몇 끼 드시나요? 두세 끼 먹습니다. 두 끼 먹을 때는 많이 먹고요, 세 끼 먹을 때는 적당히 먹는 것 같아요. 구독자 백만이 될 때까지 계속 유튜브를 하실 건가요? 백만이 될 수 있을까요? 군대는 다녀오셨나요? 미필입니다. 예, 미필이고요. 언제부터 능님이랑 랩님이랑 염료님을 알게 되셨나요? 육 년 전? 칠 년 전? 육 년 전? 그렇습니다. 가장 녹화하기 힘들었던 영상? 제 영상 중에 광물을 흡수하는 스폰지라는 게 있어요. 그 영상을 거의 삼 일 동안 찍었습니다. 이게 버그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그것도 제가 스폰지, 이게 제가 버그가 너무 많아가지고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삼 일 동안 겨우 개고생하면서 버그 고치면서 찍었습니다. 하루에 똥 몇 끼? 이거 똥을 왜 자꾸 나오는 거야? 패스. 열 손가락 깨물어서 어느 손가락이 제일 아픈가요? 아, 저 이 네 번째 손가락이요. 꼬에유님 영상에서 일반 마크인데 하늘의 구름은 어떻게 shader처럼 예쁘고 잔디가 일반 잔디보다 밝나요? resource pack입니다. 예, 해외 resource pack 사용하고 있고요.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감사합니다. 요즘 주로 하시는 게임은? 녹화 제외. 롤합니다. 롤. 롤 진짜 많이 하고요. 코로나로 인해 외출을 많이 못하는데 집에서 주로 뭐 하시고 지내시나요? 어, 위에랑 똑같아요. 롤하고 지냅니다. 사용하시는 편집 프로그램 프리미어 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업로드하신 영상들 중 준비 및 녹화할 때 가장 힘들었던 영상은 뭔가요? 가장 마음에 드는 영상은 그 용암 캐는 영상이요. 조회수가 많거든요. 가장 친한 스트리머는 누구인가요? 어, 유튜브보다 방송에 좀 더 집중한 사람들 기준으로 말할게요. 가장 친한 스트리머는 치킨쿤입니다. 예, 다른 유튜버 분들이랑도 많이 친한데 스트리머들 중에서는 치킨쿤이랑 가장 친합니다. 컨텐츠 만들 때 어떻게 그런 재밌는 아이디어가 생각나세요? 해외 커뮤니티랑 해외 유튜버랑 뭐 국내 유튜버랑 그리고 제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랑 짬뽕 시켜가지고 만듭니다. 서버랑 플러그인 같은 거 만들 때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누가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예윤님 영상 중에 아마추어 플러스 전프로 플러스 현프로의 살인 스쿼드라는 영상이 있는데 거기 썸네일에 얼굴 공개하신 건가요? 예, 그 제 얼굴입니다. 실버 버튼 받는 영상 올리실 건가요? 실버 버튼이 오는데 일 년 정도 걸린다고 하던데요? 받으면은 올리겠죠? 왜 마지막엔 항상 빠숑으로 끝나나요? 이게 제 중학교 때부터 전화 끊을 때마다 어 빠숑 이러고 끊었단 말이에요? 그게 입에 붙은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약간 이런 거 뭐 축하해요 이런 거랑 그냥 뭐 똑같은 질문이 되게 많네요. 어. 배그 다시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만약에 마크 말고 다른 게임을 하신다면 어떤 게임을 하실 것 같나요? 보석 감정 컨텐츠는 언제쯤 또 하시나요? 아, 배그를 다시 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가끔 가다가 하긴 할 건데 다, 뭐 다시 좀 이렇게 재밌게 할 생각은 별로 없고요.
만약 마크 말고 다른 게임을 하신다면 어떤 게임을 하실 것 같나요? 어... 모바일 게임 할 것 같습니다. 보석 감정 컨텐츠는 언제쯤 또 하시나요? 이게 모르겠네요. 이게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 아직까지 정확한 컨텐츠 그 구성이 안 돼 있어가지고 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제일 친한 친구가 누구예요? 그 김정민이라고 저희 옆집에 사는 친구인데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예요. 댓글에 하트 주는 기준이 뭐죠? 이게 댓글에 하트를 원래 옛날에는 다 줬는데 그 유튜브 대시보드가 에러, 버그, 막 그 렉 이런 게 되게 심해요. 그래가지고 댓글창을 내리다 보면은 뚝뚝 끊겨. 어, 안 내려가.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하트를, 댓글이 별로 없을 때는 하트를 다 줬는데 댓글이 많아지면서 하트를 다 못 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가끔 가다가 눈에 보이는 거 막 예유님 너무 좋아요 이런 거는 이제 대부분 다 하트를 주고, 음, 꼬예유 나쁜? 막 이러면서 욕하는 사람들 있죠. 욕하는 사람은 이제 하트 안 주고 그렇습니다. 어쩌다가 초록 펭귄 캐릭터가 되신 건지. 아, 요거에는 또 안타까운 썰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어, 아름다운 썰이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아프리카 서버라고 있었어요. 마인크래프트 아프리카 서버. 그 양띵님이 홍보하시던 서버였는데 그 서버에 들어가서 제가 플레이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게임을 많이 했어요, 그 서버에서. 근데 그때 운영자님이 핑크색 펭귄 캐릭터를 끼고 계셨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스킨으로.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워 보여가지고 저는 연두색으로 바꿔가지고 그때 꼈던 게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돼가지고 이제 그 옛날에 그 운영자 분이 그 제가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을 하다 보니까 그 운영자 분이 자기 스킨으로 방송 나가는 게 약간 좀 안 좋아하셨나봐요. 그래가지고 원래 펭귄 캐릭터였는데 그거를 사람화 시킨 캐릭터로 바꿨습니다. 예, 하, 그 스킨 바꿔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초록 펭귄과 이, 이 인간 캐릭터가 같이 있는 게 이게 이제 한예찬이고요. 이게 이제 꼬에유입니다. 어, 그 저번에도 말한 것 같은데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최근 십사 일 이내에 해외 또는 코로나십구 위험지역에 방문하였거나 기침 발열등의 증상이 있었습니까? 없습니다. 오늘 입은 팬티 무슨 색이에요? 파란색입니다. 아이큐가 어떻게 되시나요? 옛날에 고등학교 때 쟀을 때 백삼인가 백사 나왔었어요. 거의 그 침팬지랑 친구 먹고 돌고래랑 형동생 하는 사이였습니다. Q&A 한 거 후회하시나요? 아, 이런 댓글 유튜버에 굉장히 유튜버들 Q&A 하면 되게 많은데 어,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그 영상 하나 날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형, 로또 일 등 당첨되면 뭐 하고 싶어? 나는 집 사고 싶어. 차도 사고. 끝인데? 왜 본명에다가 한예찬을 붙이고 한예찬은 무슨 뜻이에요? 한예찬이 본명이고 꼬에유가 닉네임입니다. 예.
설마 제가 꼬예유 꼬시는 없어요, 대한민국에. 도티님하고 만난 적이 있나요? 어, 몇 번 스쳐가면서 본 적은 있습니다. 뵀는데 그 저보다 어리신 것 같아요. <laughs> 피부 관리 능력 좀 물어보고 싶어. 어. 유튜브 몇 년 하신지요? 독자 천 명까지 몇 년 걸리셨는지요? 유튜브 몇 년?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지금 스물네 살이니까 거의 사 년가량 했던 것 같고요. 구독자 천 명까지는 천 명까지는 일주일? 일주일 걸렸던 것 같은데? 왜냐면은 그 사 년 전에 유튜브는 마인크래프트 영상 올리기만 하면은 구독자가 엄청 잘 오르던 시대여가지고 그때는 뭐, 네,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왜 이름이 꼬에유인가요? 제 이름은 한예찬입니다. 꼬에유는 닉네임이고요. 램램님과 무슨 사이신가요? 형동생 사이입니다. 여친 있나요? 없습니다. 언제부터 마인크래프트를 하게 되었나요? 제가 열다섯 살 때 중학교 다닐 때였는데 그 임땡땡이라는 친구 집에서 롤러코스터 만드는 게임이라고 막 저한테 소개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그때 롤러코스터 만드는 게임으로 처음 시작을 했다가 그냥 재밌어가지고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마인크래프트를 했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할 때 구독자 목표는 몇 명이었나요? 아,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제 구독자 목표는 유튜브를 시작할 때 십만 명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구독자 십만 명이면은 평생을 먹고 산다 그랬거든요. 근데 내가 십만 명이 됐잖아 지금. 그거 아니에요. <laughs> 구라였어. 거짓말이었어 그거. 어, 평생 먹고 살기는 개뿔. 어, 뭘 먹고 살아. 그냥 십만 명은 십만 명이었습니다. 마크 모드 같은 건 어떻게 만드나요? 잘 만듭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는 직업이 있었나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는 제가 열아홉 살이었습니다. 예, 그 직업을 가질 수 없는 나이기도 했고요. 없었습니다. 앞으로도 유튜브를 계속 할 건가요? 앞으로 유튜브를 계속 안 할 거였으면 유튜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죠. 혼자 사시나요? 아니면 부모님과 같이 사시나요? 부모님이랑 같이 삽니다. 존경하는 유튜버가 있나요? 존경까지는 없습니다. 예유님은 구독자 십만 명이 되기 전에 힘들었던 점이 있, 있으신가요? 어, 일단은 전 애 할 때 애가 어이고요. 어, 힘들었던 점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예, 그냥 뭐 열 손가락으로 꼽을 수가 없어요. 그냥, 그냥 힘들었어요. 이게 십만 명이 될 때까지 영상만 올리면 십만 명 되겠지 이런 마인드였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가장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스트리머? 가장 잘생긴 스트리머. 가장 잘생긴 스트리머? 저는 개인적으로 램램이 가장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램램 진짜 연예인이야 그냥. 어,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장난 아니에요. 제가 봤어요.
자, 이렇게 한번 Q&A를 제가 진행을 해봤는데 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만한 게 뭐 도움이 됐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여기는 댓글에 댓글이 좀 많이 사라졌네요. 보니까 이게 내가 댓글을 좀 이렇게 많이 쭉 봐봤는데 여기 지금 밑에 막혔단 말이야. 이거 근데 내가 아까 전에 어 점심 먹으면서 댓글 봤을 때 막 그 연봉 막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 얼마 버는지. 근데 이런 거를 여러분들 그 사람마다 달라요. 달마다 다르기 때문에 말씀해 드릴 수가 없고요. 아무튼 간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빠셔!